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방송사고 때문에 다시 조금 남은 거 촬영할게요. 아마 부분 편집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일단 보겠습니다. 자, 남은 거 마저 하고 끝낼게요. 상급. 자, 상급부터, 종료됐다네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끝났다네요. 볼게요. 뭐 어떻게 되는지. 자, 육성. 아, 죄송합니다. 끝나버렸네요. 이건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선물 받고요. 약간 아쉽네요. 아쉬운데 어쩔 수가 없어요. 방송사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저도 정말 오랜만에 네, 그렇게 되네요. 자, 볼게요. 좋아요. 스트. 이건 필요 없네요. 자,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선물 다 받고요. 자, 이거 아마 안 될 걸로 생각이 되는데, 자, 이거 한번 볼게요. 자, 뭔가 그래 좀 그러니까 하나 깰까요? 뭔가 좀 기분이 영 그래요. 예. 자, 여러분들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그래요. 자, 뭔가 애매해요. 뭔가 애매해서, 자, 요거 한번 깨볼게요. 모으기 기수성 안 남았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요거 하나만 깨고 끝낼게요. 자, 저는 유튜브 크리스입니다. 영상 주셨다면 좋아요 꼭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가봐. 이렇게 말게요. 자, 요 안쪽만 깨고 안 할게요. 안쪽 깨야 돼요. 뭔가 찝찝해요. 원플로우입니다. 얘는 조금 진행하기 좀 달라요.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레벨이 높아요. 처음부터 레벨이 높아요. 절대 약하지 않아요. 여기는 처음부터 세게 해야 돼요. 여기는. 자, 원플로 깼습니다. 투플로 바로 시작됩니다. 저장 구간이 있어요. 거기 올 때까지는. 투플로까지는 쉽네요. 자, 3플로우입니다. 3플로. 아, 이 보스네요. 자, 만티스 맞죠? 자이언트 매치너리 만티스. 머시너리 만티스인가요? 보스 스테이지죠. 저는 방심하지 않습니다. 다시 연결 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경기인가봐요. 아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겠습니다. 자, 이게 좀 진행 방식 달라요. 약간 달라요. 처음부터 레벨이 높아요, 여기도. 아이템 뭐 좋은 거 주나요? 애매하네요. 자, 일단 나올게요. 감사합니다. 일단 미션은 못 깼겠죠? 자, 볼게요. 선물이 많아요. 먹으면 되고요. 스카우트 한번 더 보고요. 끝났나요? 네.